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를 신실하게 돌보시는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새벽기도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10월 30일 새벽기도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8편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시편 8편은 찬양시입니다. 시편 기자는 세상의 창조물들을 보며 아름다움과 경외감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늘과 달과 별들과 사람을 보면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8편은 시작과 끝에 같은 구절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1절과 9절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때를 따라 울긋불긋 아름답게 물든 단풍을 보면 그 안에 하나님의 예술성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붓을 가지고 산에 있는 나뭇잎을 물감으로 칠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나무 한 그루도 제대로 칠하기 힘들 것입니다. 작은 낙엽 하나도 각기 다른 모양과 색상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추수의 계절에 풍성한 열매와 곡식들을 보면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감탄하게 됩니다. 자연을 보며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길을 걷거나 창밖의 자연을 보면서 놀라운 창조 세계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창조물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존재, 사람에 대하여 감탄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사람은 무엇인가입니다. 사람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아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맞는 삶을 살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짓습니다. 사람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아야 인생을 낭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사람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사람은 하나님의 깊은 생각 속에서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또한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돌보시는 존재가 바로 사람입니다. 4절인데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사람은 하나님의 깊은 생각과 계획 속에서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 능력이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처럼 생명을 살리고 평화를 만들고 사랑을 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깨지기 쉬운 존재입니다. 4절에서 사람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에노시는 연약하고 유한한 사람의 특징을 강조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놀라운 작품이지만 연약하고 깨지기 쉬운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깊은 관심과 사랑의 돌봄이 필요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말씀으로 사람을 돌보시고 인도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깊은 생각 속에서 창조되었다면 당연히 사람도 하나님의 뜻을 깊이 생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깊은 생각을 깨닫고 사랑의 돌봄을 느끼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5절인데요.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을 따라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영광스럽고 존귀한 존재인 것입니다.
사람이 애완동물을 목숨처럼 사랑해서 매일 먹이고 씻기고 안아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애완동물과 대화를 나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는 매우 특별합니다. 사람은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을 위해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죄인을 대신하여 죽게 하실 정도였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이 무너졌을 때 예수님의 죽음으로 사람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사람의 존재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가를 알면 고귀한 존재에 맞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기도하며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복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사람은 만물을 다스리고 돌보는 청지기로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6절인데요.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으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는 청지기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대리인의 자격을 가지고 만물을 다스리고 돌보는 청지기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인류는 지나치게 사람 중심적으로 살았습니다. 다스리기보다는 지배하였고 통치하기보다는 파괴했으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보다는 사람의 죄성에 따라 행동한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피조물들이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청지기의 역할을 잘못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고통스럽고 힘든 삶을 살게 되었고 생명을 위협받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신음하고 있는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잘 보존하고 돌보며 모든 창조세계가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이 무엇입니까? 인생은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사람에게 맡겨진 시간의 길이입니다. 인생의 시간은 시작이 있으면 반드시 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사람에게 주어진 시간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맡겨준 시간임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의 생각과 뜻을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의 경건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계속해서 닮아가는 복된 성도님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나 한 사람으로 인하여 가족이 화목하고 일터가 행복하고 복음의 생명이 온전하게 전해지는 하나님의 일들이 펼쳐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창조 섭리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창조 세계를 아름답게 보존하고 돌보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찬송가 79장 주 하나님 지으신 세계, 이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신 창조 세계를 보며 우리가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깊은 생각을 따라 만들어진 존귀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가치 있는 존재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청지기의 삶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일터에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것을 잘 보존하고 돌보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친히 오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